왔어요, 왔어. 드디어 왔어.
뜯고 싶어가지고 이때까지 참았는데 어떻게 참았어?
나 진짜 이거 와, 환장했어요. 너무 뜯어보고 싶었어. 내가 원래 또 미니어처를 어마무시하게 좋아하잖아요. 이게 바로 미니어처 랜덤 박스. 진짜 너무 좋아한다. 나 미니어처 진짜 좋아하잖아. 이야, 이거 있잖아요. 이 안에 미니어처가 있대요. 아, 나 진짜 이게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하다. 이 봐봐. 미니 브랜즈. 맞지? 아, 그래서 소리가 나, 이거. 이 동그란 공같이 생겼는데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궁금하지 않나?
궁금하다. 그게 어떻게 그래 작은 게 뭐 들어있단 말이고.
너무 궁금하지? 뭐가 들어있을지. 그니까. 아니, 작은 미니어처 제품 같은 게 들어있대. 공이다, 공. 뭐 공처럼 생겼다.
공?
이게 하나에 몇 개가 들어있대.
와, 많이 들어있다.
맞지? 봐라.
수박처럼 생겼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들었다. 이걸 딱 이렇게 여네. 헉, 그렇게 하니까 딱 이렇게 갈라졌어요. 다섯 개야, 다섯 개. 하나하나에 이게 들어있대요. 그럼 한번 떼볼게요. 도대체 뭐가 들었을까? 도대체 뭐가 들었을까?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뜯는 거야. 짜자잔. 이게 뭐야? 샴푸 같은 느낌인가 봐요. 샴푸.
장난감이야?
미니어처. 두 번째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짠. 이런 조미료 같은 건가 봐요. 내가 아는 제품 좀 나왔으면 좋겠다. 짠짠짠짠짠. 이게 뭡니까?
스팸.
드디어 내가 아는 제품이 나왔어요. 스팸, 스팸. 와, 너무 귀여워. 너무 재밌는데. 그 다음은 짜자잔. 뭐예요? 아, 이거 계산대, 계산대. 네, 그럼 이건 나중에 조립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케찹통 비슷한 뭐 소스통인 것 같아요.
그 통안에 다시 담아놓고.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외국의 스프레이 캔디 무슨 그 애들 먹는, 아, 뭐지 그거? 뭐 문방구에서 파는 뭐 그런 물건인 것 같아요. 스프레이. 스프레이래, 스프레이. 스프레이 캔디. 이렇게 칙칙 뿌리는 캔디. 아이, 모르겠다. 이거는 드디어 까자봉지가 나와서 까자봉지.
뭔데?
오, 안에 있다. 스티로폼이 있다. 이런. 재밌다. 리얼 재밌다. 리얼 재밌다. 너무 좋다. 혹시 이게 있잖아. 랜덤 박스다 보니까 혹시 흥미진진하다. 뭐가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하다. 짠짠짠짠짠짠 짜자잔. 이게 뭐예요?
파리채인가?
오빠야, 이게 있잖아.
뭐.
쇼핑 바구니 만드는 거. 오, 됐다. 완성.
자, 바구니 하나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몇 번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째. 이거 땅콩, 땅콩, 땅콩 소스. 알죠, 이거? 많이 팔잖아, 마트에. 짜자잔. 이건 뭐야?
라면인가?
네, 베이컨이에요, 베이컨. 이것도 안에는 내가 보니까 그거 들어있어. 스펀지. 자, 얘는 장바구니에 일단 넣을게요. 아, 자, 그 다음에 너무 재밌다. 자, 그 다음 번 5개 갑니다.
용. 뭐 이렇게 뜯기 어렵게 돼 있어, 그지?
완전 잘 까네.
또 5개 왔습니다. 짠! 하나, 11번째. 뭐가 들었을까요? 짜짜짜짜짜.
라면이다, 라면.
야!
라면 맞나?
아니, 이거는 캔디.
캔디.
캔디롤. 여기 안에 사탕 들어가 있는 사탕 봉지. 내가 아는 물건 나와라. 내가 아는 물건. 짜자잔! 비프 스튜 통조림.
그 미국 드라마에서 아주 유명한 거다.
그래요? 자, 통조림 나왔습니다. 스프레이 캔디. 아까 똑같은 거. 스프레이 캔디인데, 아까 초록색이고 아까 이제는 분홍색.
색깔이 다르네.
짜자자자잔. 이게 뭐야? 우리 지렁이 그 젤리. 뭐 그런 거 같아요.
아, 꿈틀이 같은 거.
꿈틀이 같은 건가 봐요. 이 나라 꿈틀이. 미국 꿈틀이. 이것도 쇼핑백에.
장바구니. 장바구니 잘 만들었네.
그러니까. 자, 15번째 갑니다. 짜자자잔.
그것도 장바구니다.
어? 아니다. 이건 장바구니 아니다. 쇼핑카트.
카트를 일단 1단계 바퀴가 있는 걸 이렇게 올리고 위에 큰 바퀴를 위에다가 꼽으란다. 그래서 위에다가 큰 거를 꽂고 요 위에다가 옆에 거를 세우라네. 이렇게 만들기 쉽네. 참 됐고. 그 다음에 또 요 위에다가 와, 재밌다. 이거 아이들 갖고 노는 거, 장난감 노는 거 재밌다.
귀엽지?
응. 이쪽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앞에 걸 먼저 막으라네. 앞에 거를 막을 때 이렇게 그다음 뒷부분이 없네. 그래서 뒷부분이 없으니까 꽂고 올리면서 꽂고. 이거는 할 것 같지만 손잡이를 먼저 꼽아란다. 손잡이를 꼽기 위해서 약간 오르막으로 가야 되네. 과감하게 빵. 좋았어. 여기도 과감하게 빵 됐고.
소리 난다.
빵. 그리고 난 다음에 위에서부터 카트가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이야, 아, 장봉 형식이네요, 이거는.
그러면 옳지. 그렇고 빵. 여기도 빵. 그 다음에 여기도 빵. 한 번 더 빵, 빵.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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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또르르르르 카트 갑니다. <laughs>
이 카트가 밑에 발통이 움직인다. 이거. 자, 장 보러 갑시다. 이렇게 할 수 있네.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 5개요. 한번 볼게요. 난 이거 100개도 더 까고 싶다. 너무 재밌어서.
스팸?
이것도 스팸, 스팸 라이트. 아까 거는 그냥 스팸.
차이점이 뭐야?
이 스팸 오리지널, 스팸 라이트 다 알아요, 사람들은. 이것도 똑같은 건데요? 땅콩.
랜덤이라서 그런가 보다. 진짜 랜덤이네.
진짜 랜덤이네, 진짜. 이 계속 똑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뭐지? 아, 진짜 똑같은 거 나오는데?
진짜 똑같은 거 나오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예 다르네.
이건 진열대예요, 진열대. 자, 진열대 저쪽으로 가고.
<laughs> 마지막 내줘.
진열대 필요 없어.
한 개 내줘.
알겠어. 여기 있어요, 아직 마지막. 그럼 신랑이 2번 해보라. 해보고 싶지, 그치, 그치?
해보고 싶다. <laughs> 해보고 싶더라.
뭐야?
사탕이네, 사탕.
사탕.
아, 요 카트에 담고.
카트.
마지막.
네, 마지막.
마지막.
우와, 아쉽다.
재밌네.
재밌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설명서를 줘가지고 이만큼 많고 이만큼 많으니까 다 모아라고.
그래, 그런다.
오, 똑똑한데?
똑똑하네. 상술이 좋아요.
마지막. 이 뜯을 수 있도록 뒤가 딱 있네.
있다. 그 어떤 건 없고.
진짜가.
이 뭐야?
초콜릿 양념인가?
초콜릿 아니야? 초코 시럽. 보자.
초코 시럽.
이거는 초콜릿 맞다. 초콜릿 스프레이.
초콜릿 스프레이. 이거는 보니까 미국 영화에 자주 나오는 초콜릿이네.
초콜릿 뿌려 먹는 초콜릿. 좋다.
알래스카 배경으로 하는 영화 이거 자주 나오더라.
아씨.
진짜 알래스카 연어 찍어가지고 먹고 그러던데.
연어나 초콜릿을 찍어 먹어?
미국 사람도 그런다 모르나? 캐나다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한다. 몰랐구나.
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어처 랜덤박스.
오늘 우리 그러면 우리가 랜덤 박스를 통해서 얻은 거는 소꿉장난 카트, 소꿉장난 바구니, 진열대. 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스팸.
아, 나는 있잖아. 이 스팸 안에 진짜 스팸 들어있었으면 진짜 좋았을 것 같다. 이 안에 뭐 들었나 우리 어서 궁금하지 않아? 잘라볼까?
아, 하지 마라.
왜?
아깝다. 이거 얼마나 구하기 힘든 스팸 통인데. 그거 들어있네.
뭐 스티로폴 들어있겠지.
스티로폴.
미니어처 한 번씩 하잖아요. 내가 그 이게 진열을 딱 해놓으면 왠지 이렇게 뭔가 많아 보이잖아. 그리고 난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스팸 있잖아, 스팸. 그리고 땅콩잼 내가 아는 거는 너무 귀엽고 얘는 내가 잘 모르는 애들이라서 그 진짜 있잖아. 내가 아는 제품이 이렇게 리얼 조그맣게 나오면 더 진짜 실감 있고 재밌을 것 같긴 해. 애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이 딱콩 다는 것도 봐라. 이렇게 리얼하게 있어요. 진짜 진짜 좋다. 애기들하고 엄마들하고 이거 갖고 놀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나도 이거 같이 갖고 놀 딸 있었으면 진짜 좋겠다.
가자.
<laughs>
생산활동을 하러 갑시다.
에이, 안 돼, 안 돼. 카트. 근데 있다, 이거 너무 비싸. 해외 직구. 아무튼 그래도 오늘 까보면서 흥미진진했네요. 사랑해. 바이.
이거 까보고 싶어가지고 며칠 동안 난리를 치더만 드디어 까봤네. 응?
오빠, 장 보러 갑시다.
<laughs>
장 보러 갑시다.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이봐, 이거 이렇게 간다니까, 이봐. 이봐.
맞네.
움직이지? 너무 재밌지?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자, 이제 스팸하고 땅콩하고 가지고 요리하러 가야 되겠다.
뭐해? 싣고 장에 가나? 응.
자, 맛있는 거 해줄게. 기다리라.
<laughs> 바이 짜이찌엔.
맛있는 거 해줄게.
안녕.
근데 이거 열어주면 좋겠다.
열어주면 안 돼.
열어가지고,
안 된다, 안 된다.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
아니 이거 열어갖고 나중에 스팸 있잖아. 미니 스팸 이거 굽는 거를 있잖아. 영상 찍게. 이 열개도.
알겠다. 하나 만들어줄게. 똑같이 만들어줄게.
아니 이거 열어도.
아니, 나중에 열어줄게, 그래.
열어도. 그래. 이것도 열어도.
알겠다, 알겠다. 내 마음도 열어줄게. <laughs>
<laughs> 오빠 통장을 열어도. <laughs>